노동법실무. 이번 시간에는 정당한 조합활동의 범위라는 내용으로 노무법인 서원의 대표이신 박동국 노무사께서 월간 노동법률, 월간 노동법률, 월간 이러면 예전에 대장금 히트치고 나왔던 그 월간 궁녀인가요? 뭐 궁녀 센스인가? 뭐 그 생각이 자꾸 나가지고 <laughs> 어쨌든 그 월간 노동법률 2015년 10월호에 쓰셨던 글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합활동이라고 하는 건 광의의 개념으로 본다라고 하면 노동조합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하는 행위 전반적인 걸 다 얘기하는데 좀 조금 좁혀서 얘기하면 그 중에서 그 노조에 대한 뭐 조직 가입, 뭐 단체 교섭이나 쟁의 행위 뭐 이런 걸 뺀 나머지의 그 제반 일상적인 활동들을 조합활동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든다면 뭐 집회를 개최한다든지, 뭐 상급단위 집회에 참가를 한다든지, 뭐 리본이나 머리띠를 착용한다든지, 뭐 유인물을 배포한다든지, 뭐 벽보 부착, 뭐 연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조합활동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조합활동을 하는 거는 노동조합을 운영할 권리잖아요. 조합을 운영하는 거는 단결권에 들어가는 거죠. 단결권에 포함되는 권리이기 때문에 정당한 조합활동에 대해서는 해고나 기타 불이익 취급을 할 수 없어요. 이거는 부당노동행위가 됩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민사나 형사 책임도 물을 수가 없어요. 이건 이제 노조법 4조에 따라서 나오는 건데, 노조법 4조가 그 형법에 있는 그 뭐지? 정당행위에 대한 내용 있잖아요. 그런 것이 노조 그 조합 활동에도 적용이 된다라는 얘기고요. 다만 폭력이나 파괴행위는 안 된다. 뭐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어쨌든 조합 활동이 정당하다라고 하면 불이익 취급도 받지 않고 민사책임이나 형사책임도 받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정당한 조합활동의 범위는 무엇일까? 자, 조합활동이 사용자의 권리나 이익하고 충돌을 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면, 자, 권리조정의 기준에서 그 허용 범위가 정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조합활동을 다 인정해야 되니까 조합활동이라는 걸 한다고 하면 무조건 사용자의 권리나 이익은 다 침해당할 수 있어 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어느 수위까지 인정할 거냐 라는 거에 대한 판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조합활동이 정당하다, 이 정도까지는 사용자의 권리를 침해하면서도 할 수 있다 라고 보기 위해서는 주체, 그 다음에 목적, 수단, 요 세 가지의 정당성이 다 인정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먼저 주체적인 정당성을 본다면 조합활동은 조합의 구성원이 해야 되겠죠. 자, 행위의 성질상 노동조합의 활동으로 볼 수 있거나 아니면 노동조합의 어떤 그 수권이나 승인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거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노동조합의 의사결정 기관이라고 하면 뭐 노동조합의 어떤 조합원 총회, 그다음에 조합원의 그 윗단이 뭐냐, 아무튼 뭐 집행기관, 뭐 사무국, 뭐 이런 데서 주도한 활동은 주체적인 정당성이 인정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조합원이 한 행위가 보니까 노조 활동으로 볼 수 있겠다. 혹은 노조에서 묵시적인 수권이나 승인을 받았겠다라고 볼 수 있는 경우도 뭐 주체적인 정당성을 인정할 수 있겠죠. 근데 비조합원이 했던 활동 이런 거는 일반적으로 인정되긴 어렵다. 근데 이제 예외적으로 노동조합의 어떤 단결권을 보장하는 취지에 적합하다라고 하면 인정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뭐 그 사업장에서 노조 가입을 거부당한 근로자가 조합의 어떤 뭐 그 내용을 비판하고 아니면은 뭐 미조직된 근로자가 노조 결성을 뭐 지원하거나 뭐 이런 거는 정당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체적인 정당성 측면에서 어느 정도 인정을 할 수 있겠다라고 볼 여지가 좀 있어요. 이런 부분은. 자, 조합원 일부가 노조 집행부와 조합원 전체 의사에 따르지 않고 노조의 결정이나 방침에 반대하거나 이를 비판하는 행위. 이건 이제 큰 노조에서 보통 이 파벌이 형성돼 있을 때 반대파에서 이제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죠. 이런 거는 그 조합원들의 자의적인 활동에 불과하고 정당한 노조 활동이라고 할 수 없다. 그래서 정당성을 인정할 수 없다. 자, 주체는 그렇고요. 두 번째, 목적. 자, 목적 측면에서는 자, 근로조건의 유지 개선, 근로자의 경제적 지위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서 필요하고 근로자들의 단결 강화에 도움이 돼야 된다. 그 다음에 노조의 활동이 이제 정치적인 성향을 갖는다 그런 거라면, 정치적인 성향이라는 게 무슨 뭐 진보 보수 이런 게 아니라 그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하는 조합 활동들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조합 활동으로 인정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그 뭐랄까 활동 자체가 이 공장 안에서 사업장 안에서 이 노조 조합원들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랄까 노조에서 뭐랄까 쌀 수입 반대 뭐 그럴 수도 있겠다. 뭐 국가보안법 철폐 뭐 이런 거는 조합 활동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아니면 뭐가 있을까? 뭐 사드 배치 반대 뭐 이런 거. 근데 이제 다만 그 주장이 조합원들의 어떤 근로조건의 유지 개선, 그 다음에 근로자의 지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그런 그 입법이나 행정조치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걸 촉구한다거나 반대한다거나 이런 건 조합활동으로 봐야 될 거다. 그리고 이제 조합의 어떤 사회문화활동 이런 거는 근로조건의 유지 개선하고는 뭐 직접 관련된 건 아니니까 아니라고 볼 수 있느냐? 그렇진 않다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게 그 사회활동이나 문화활동하는 게 그 노조 단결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기 때문에 조합활동으로 인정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단의 정당성. 이제 요 부분은 조금 이제 좀 복잡하고 내용도 많죠. 자, 조합활동은 사용자의 기업 시설 내에서 사용자의 지휘감독 안에 있는 근무 시간에 발생을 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그런다고 하면 그 사용자가 가지고 있는 노무지휘권, 그리고 아니면은 이 시설에 대한 관리권, 이런 것이 충돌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수단 측면에서 보면, 자, 취업규칙이나 단체협약에 별도의 어떤 허용 규정이 있거나 뭐 계속 이렇게 인정해주는 관행이 있었거나 아니면 사용자가 승낙했거나 이런 거 말고는 취업시간 외에 행해져야 한다. 근무시간에는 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사업장 안에서 조합활동을 할 때는 이 사용자의 시설관리권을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그걸 존중하는 범위 내에서 합리적인 규율이나 제약에 따라야 하고 폭력 파괴행위 안 된다. 그리고 이제 취업시간 외에 사업장 밖에서 조합활동을 하는 경우는 터치받을 게 별로 없겠죠. 근데 그런 경우라도 근로자의 근로계약상 성실 의무에 위반하지 않아야만 정당성이 인정된다. 근데 사실 밖에서 뭐 근로계약상 성실 의무를 위반하지 않을 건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나가서 회사 욕을 한다든지 뭐 이런 걸 수 있잖아요. 회사에 대한 유언비어를 막 밖에다 퍼뜨리고 다닌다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될 때가 있죠. 자, 이제 하나씩 보면요. 이제 근무 시간 중에 하는 조합활동은 원칙적으로 조합활동은 근로시간 외에 행해져야 됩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취업규칙 단체협약에 내용이 있거나 사용자의 승낙, 관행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노무지휘권이 합리적인, 그리고 노무지휘권이 합리적인 범위를 넘어서 행사된 경우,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그 통제를 막 회사가 하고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정당성이 인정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조합 집회를 개최한다는 뭐 이럴 때는 취업 시간 중에 사용자의 승낙을 안 받고 노조 집회를 개최하면 노무지휘권 침해죠. 정당성이 부인되죠. 그런데 사용자의 승낙이 없다고 하더라도 뭐 교대제 근무를 한다든지 아니면 야간 근무자가 있다든지 해서 이 업무의 특수성 때문에 취업 시간 중에 안 할 수가 없어요. 뭐 그런 경우. 그 다음에 이미 한창 그 전에 얘기를 했고 우리는 이렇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해서 회사가 대비할 여유가 충분했다. 그래서 사용자의 노무지휘권이 침해될 여지가 별로 없다라고 하면 뭐 인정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복장 착용 문제. 자, 리본이나 완장, 뭐 아니면 쟁의행위 하기 전에 뭐 투쟁복 입고 조끼 입고 머리띠 두르고 이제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원칙적으로 사용자는 직장 안에서 질서 유지나 어떤 근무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취업규칙에 이제 어떤 근거된 내용 이런 걸 가지고 그걸 근거로 근로자들의 복장을 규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사업의 특성상 규정 내 회사 규정, 취업규칙 등에 의해서 복장을 엄격하게 관리하는 그런 사업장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그런 데는 근무 시간 중에 지정된 근무복을 안 입으면 징계 사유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예전에 이제 그런 판례가 있어요. 병원에서 간호사들한테 이제 그 투쟁복 같은 그런 걸 입고 이제 하라고 했더니 회사가 이제 그걸 이제 징계를 줬죠. 그래서 이제 뭐 노동위원회 거치고 이렇게 소송까지 가고 했는데 그렇게 셔츠를 착용하는 게 환자들한테 불안감을 줄 수 있다. 이 병원의 어떤 그 안정을 해치는 행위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징계 사유에 해당된다 라고 이제 판결을 한 바가 있어요. 근데 이제 다만 뭐 그런 조끼를 입거나 했어도 근로자들의 어떤 정신적, 육체적 활동에 지장이 없고 업무에도 지장이 없다. 그걸 근로자들이 입증한다라고 하면 정당성이 인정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노조 전임자 제도. 이거는 회사가 이제 정하는 게 있어야겠죠. 회사와 노조 간에 근무 시간 중 노동조합의 전임자 활동은 단체협약에서 정하거나 사용자의 동의가 있는 경우에 정당성이 인정된다. 이 전임자라는 거는 그 근로시간 면제하고는 좀 다른 거예요. 근로시간 면제는 그 중에서 회사가 근로한 걸로 인정할 수 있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고, 이 노조 전임자는 회사가 돈을 안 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몇 명은 빼서 하겠다 라고 하면 그래, 대신에 얘는 주고 얘는 임금 보존 못 해줘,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 회사에서 돈 안 준다고 하면 노조 전임자를 할 수도 있는데 뽑기가 있잖아. 그러나 어쨌든 그 단체 협약이나 사용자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는 근무 시간 중이었고, 두 번째는 이제 사업장 내에서 이루어지는 조합 활동을 한번 하나씩 보면, 자, 사업장 내에서 이루어지면 기업시설을 이용하고 이제 부딪히죠. 기업시설을 이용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취업규칙 단체협약의 정함이 있어야 되고, 그게 없다면 사용자의 승낙, 관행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 사용자 시설관리권을 존중해줘야 된다. 그래서 그거에 따른 합리적 규율이나 제약의 범위 하에서 행해져야 된다. 그리고 만약 시설관리권과 충돌한다 이러면 여러 가지 사정을 좀 종합해서 정당성을 판단할 수 있겠다. 자, 벽보나 이런 걸 부착하는 거는요.
사용자가 승인했거나 어떤 규정에 그런 뭐 단협이나 규정에 이제 그런 게 없으면 그거 말고 그런 게 인정된 거 말고 임의로 벽보를 지정된 곳 외에 부착을 하면 문제가 되겠죠. 그 노조나 사업장과 관련 없는 내용의 현수막을 사업장 현관이나 외벽에 임의로 설치한 건 복무 규정을 위반하기 때문에 징계 사유에 해당된다. 자, 그 다음에 유인물을 배포하는 거. 자, 유인물 배포는 정당한 노동조합의 활동에 해당할 수 있죠. 그러니까 만약에 취업규칙에서 유인물을 배포하려면 허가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더라도요, 정당하게 유인물을 배포하는, 그 문제되지 않는 그런 거라면, 아까 주체, 목적, 뭐 수단, 이런 거에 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런 유인물 배포라고 하면, 그리고 이제 유인물의 내용도 정당하다면 금지할 수는 없다는 거죠. 취업규칙에 유인물 배포 못하게 돼 있는데요. 웃기고 있네. 해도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유인물이 사용자의 허가도 없고, 뭐 이건 뭐 큰 문제 아닙니다만, 뭐 허위사실을 적어서 회사 비방 내용을 담고 있다라고 하면 시설관리권을 침해하고 직장 질서를 문란하게 만들 구체적인 위험성이 있으니까 징계받는 것도 징계받는 거지만 이 유인물 배포 행위의 정당성이 상실되는 거죠. 정당성이 상실되기 때문에 징계를 받는 거죠. 자, 그래서 유인물 배포가 근로조건의 개선을 목적으로 했다고 하더라도 그 내용이 허위이고 사용자의 허가를 안 받았다면 정당성을 상실한다. 자, 휴게 시간 중에 유인물을 배포하는 거는요, 다른 근로자들이 일하는데 뭐 악영향을 끼쳤거나, 뭐 휴게 시간에 좀 쉬려고 하는 걸 방해했다거나, 뭐 허가를 안 받았다거나, 뭐 이런 이유만 가지고 정당성을 상실하지는 않는다. 아, 휴게 시간에 자유로운 이용을 방해하지 않는 한 허가 안 받았다고 해서 정당성을 상실하지는 않는다. 여기까지 조합활동의 이제 정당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